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승천의 사슬 맵의 환각이라는 돌연변이고요. 처음 등장하는 돌연변이죠. 양날의 검, 그 다음에 상호확증 파괴, 폭파. 이 두 개, 나머지 두 개는 폭파하는 돌연변이원이고, 하나는 이제 때릴 때 데미지가 똑같이 아군에게도 한 번 더 들어오는 방식인데, 이펙트가 특별히 없어서 그다지 티가 안 나는데 서브 돌연변이 두 개가 폭죽놀이라 돌연변이가 이번 주도 티가 많이 나지는 않는 돌연변이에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속 걸어붙이면 좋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인구가 다 차기 전에 병영을 먼저 지어주면 벙커를 딱 지을 수 있어요. 원래 벙커를 좀 빨리 째는 테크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overlord 지어주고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가스를 하나 정도는 올려줍시다. 그 다음에 원래는 두 번째 overlord 때 병영을 하나 더 지어주는데 지금 가속을 받았기 때문에 수용소로 가속 좀 옮겨줘. 초반에는 사령부 쪽에 걸어주다가 뒤에는 수용소 쪽으로 옮기는 게 좋아요.
이 싸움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Overlord 뽑아주고 병력 늘려줍니다. 그 다음에 barrack을 좀 땡겨서 앞에서 지읍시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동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란 카드는 그냥 일시적인 거니.
어려울 것 없이 막히죠.
아포칼리스크.
병력 늘려주고 사거리 업그레이드. 멀티 쪽 확장하러 갑시다. 그 다음에 테크 올려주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애매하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점막 위에 배치하십시오.
공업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뿌리고 앞으로 이동.
적과 만났습니다.
내 나의 새로운 역할을 제게
요거는 어쩔 수 없죠. 확장해주고 공생충 잉태부터 먼저 찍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Turret, Overlord 조금. 넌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감염의 힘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알렉산더 저쪽으로 보내야겠죠? 공업, 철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오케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추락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대기합니다.
지원이
쾅! 추락 데미지 제법 있죠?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자원 되는 대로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으면 뚫어야겠죠?
진화 완료.
미리 뚫자네요. 혼종 나오는 쪽 미리 뚫어줍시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방업 눌러주고
아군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역병탄환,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진화 완료.
벙커는 계속 눌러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조금 밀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해서 barrack 2개 지어줍니다.
대군주를 해야 합니다.
무기고를 안 지었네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오케이, 파도 써준다고 하네요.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아, 은폐 유닛이다. 아주 영리한.
밴시인 것 같죠?
개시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뻥.
자, 내 자랑스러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마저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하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동맹 기지가
보너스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 처치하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을 감지했습니다.
누가 처치하겠지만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어디 있는 거지?
진화 완료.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갑보호막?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수용소 전진해줍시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아몬의 숭배자들의 힘으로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굳이 다른 거 할 필요는 없겠죠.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감염체가 얼마나 쓰러지던 상관없죠.
준비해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그러려고 쓴 친구들이니까. 쓸 필요도 없겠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교화 쓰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무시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는 계속 늘려줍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래도 컨트롤 어느 정도는 해줘야 돼요.
진화 완료.
끝.
언젠가 제가 이 원시 생물들을 멸종시키겠습니다. 일단 당장 닥친 일에 집중하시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저 핵의 아군은 효과를 안 받는 게 더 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쭉 뚫어줍시다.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미리 혼종 있는데 대기하거나. 이건 뭐야? 지방어긴 좀 아니지 않니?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교하죠.
시간 증폭. 이제 우리 구조물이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이럴 때 감염된 해병 뽑아주고요.
승리 전투 중입니다.
핵폭발이고 뭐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겠죠?
동맹
<laughs> 이러면 깔끔하게 털립니다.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거 그냥 신경 쓰지 맙시다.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안 써도 될 것 같으니까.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아몬의 용사를 짓밟아 버리겠습니다.
끝났죠?
라피쉬르가 끝났습니다. 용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조합은 그냥 돌연변이원이 거의 없는 것처럼 할 수 있으니까 쉽게 깨시려면 이렇게 조합하셔서 깨시면 됩니다.